아침고요 동물원이에요. 호박이티비입니다.
차우차우.
사슴 당근 줄까, 은준아? 사슴 당근.
꽃사슴이다. 아니, 장갑, 장갑.
당근, 은준아.
꽃사슴이다. 사슴 예쁘다.
왜 사람들이 또 한 명, 야, 은준아, 또 왔어.
얘는 어, 하얀색 사슴이다.
감자로도 돼요?
응? 감자. 던져주지 마. 야, 여기서 다 줄 거야? 딴 데 가서 이제 하나만 더 되고.
딴 데로 줘야지.
응.
얘, 얘 먹었잖아.
얘 먹었잖아. 딴 애 줘야지.
먹었잖아. 딴 애 줘야지.
얘 너무 많이 먹잖아.
얘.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줬잖아.
쟤 줘, 쟤, 쟤. 위로 올라가 보자. 사슴 아까 우리 줬었지? 아, 얘네만 배고픈가? 얘 줘라. 얘 배고픈가 보다. 가장 적극적이네.
아이고.
엄청 배고픈가 봐. 다른 애들은 먹었을 수도 있어.
좋아하는 알파카.
알파카 좋아해?
여기 알파카.
알파카 간식이 당근이래. 알파카 간식 당근.
당근으로.
알파카야, 불러야지. 어, 아니, 그렇게 주면 기분 나쁘지.
야, 아무 배부른가 보다.
응, 가자.
가자, 배불러. 아, 배, 기분 나빠서 안 먹잖아. 어? 야, 그렇게 주니까 안 먹지.
입에 가까이 대줘야지. 응.
오!
그렇지. 오.
영감 같아.
하얀색, 하얀색도 왔다. 하얀 친구, 하얀 친구도 왔어.
하얀 친구야. 하얀 친구. 하트, 하트, 하트.
이 간식 주는 거 보니까 엄청나게 줄 것 같다. 토끼도 있다.
아, 저기 당근이지? 아, 차 당근이야.
당근 다, 다 먹겠다. <laughs> 모였어.
가자.
얘 막 모여온다, 이제.
저기 아직 동물 많은데.
지금 봐도.
카피바라.
어, 얘 이름이 없어.
카피바라 써있잖아. 씻고 있는데 또 주고 있어.
야.
너희들은 진짜.
다 통이 크다.
사자도 있다, 사자.
어디?
타줘, 타줘.
은준아, 당근이 없어. 네가 다 줘서.
어. 타줘. 간식 주지 말래.
사자에게 음.
당나귀.
여기 당근 하나 떨어졌다. 당근 줘. 아이고.
<laughs> 너 안, 안 났지?
안 나.
지호 앞에서 너무 많이 주면 뒤에 있는 친구들이 먹을 먹이가 없어서 배고파요 하니까.
걔네 줬나? 당근 다 먹었어.
우와. 아, 무서워.
간식 주는 게 아니래.
호랑이 또는 인도 호랑이라고 부르며 인,
우와.
봐봐.
인도 방글라데시 살고 있다.
방글라데시야? 우와, 무서워.
방글라.
벵골 호랑이.
어, 가버렸다.
호랑아.
호랑아.
호랑이 여기도 있다. 지호 여기에도 한 마리 누워서 쳐 자고 있네.
호랑이 낮잠 잘 시간인데?
인도에서, 여기 있다. 왔다, 왔다. 왔어, 왔어, 왔어. 호랑아.
졸렸겠다.
호링이.
봐봐, 우와, 오줌 쌌어. 봤어? 은준아, 쉬어있어.
못 봤어.
냄새가 나는 게 이게 얘네들 배설물. 봐봐, 저기 은준아 봐봐.
와,
다 배설물 보여?
고기, 고기.
고기 주는 거 아니야.
호랑이 일로 와.
봐봐, 봐봐. 왔다, 왔다, 왔다.
배설물 보여? 배설물 은준아? 영역 표시하는 거야. 여기 치료되는
손에, 손에. 거기 아니야. 원숭이 손에. 자, 던져봐.
그렇게 되는 거야. 그만, 그만, 이제 그만.
물고기들이 배가 불렀어.
봐봐, 봐봐.
어, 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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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거기 있네.
봐봐.
목표, 목표물을 잘해서 줘야지.
짜잔. 뻐끔뻐끔.
물고기가 들어있지?
배가 부른 것 같아.
지호 이제 저기에 있는 사슴한테 마지막 당근 하나 주고 안녕
어, 먹었다.
나이가 들었나? 엄청 느리네. 늙었나 봐.
먹었다.
얘가 느려 터졌어, 애들이.
살이 쪄서 그러네. 살이 많이 먹어서.
너무 많이 먹어서 뚱뚱하다.
응.
<laughs>
가자.
와, 태워준 거 먹었어, 얘가.
아, 제일 빨라.
가자, 아들. 가자, 오빠가.
사자는 생식을 해, 생식.
암사자. 음, 사자, 사자 쉬고 있어.
생식. 어머, 잘생겼다, 암사자.
이게 뭐야?
은준아, 암사자하고 숫자사, 숫사자 구별하는 게 뭐가 있게?
쉬고 있어.
뭐, 뭐로 구별하지?
헐.
그치, 갈피. 엄마는 갈피가 있었으면 좋겠어. 아빠는 없었으면 좋겠지?
여기 봐. 양이 먹이 달라고 얼굴을 들이밀고 널 기다리고 있었다.
양 봐봐, 양.
염소 얼굴 봐봐.
먹이 좀 주자. 두 개밖에 안 남았어. 얘 봐, 야, 쟤네들 봐. 쟤네 봐. 저기, 저기, 저기. 바닥에. 어, 이거, 이거 괜찮아?
아, 이거 뺏었네.
마지막, 마지막.
너 주는 척 하면서 뺏으려고 그랬지.
뭘. 얘네들 막 지금 배고픈가 봐.
점심시간이잖아.
응.
안 돼, 안 돼. 그래, 종이 뭐 붙으면 어떡해.
얘네들 이런 풀도 먹을 수 있는데.
이 영화에 많이 나오는데.
아, 토끼야.
봐, 이런, 이렇게 봐. 밖으로 못 던진 건빵이 엄청 많잖아, 그지?
한두 개가 아니야.
누가 봐도 그렇지? 그렇지?
아,
야, 엄마가 해볼게. 가, 봐봐.
아, 사격 잘하니까.
조심을 잘하고.
나 한번.
어, 봐봐, 이렇게 던지는 거야.
근데 안 먹어. 배불러, 지금.
사이를 봐, 사이, 사이.
혼자, 원숭이가 안 먹어.
야, 그만, 아껴, 아껴. 오!
가자. 원숭이 안 먹어. 지금 배불러.
근데 그거 안 먹어.
바닥에 던져져 있는 건빵이 너무 많아.
자고 자고 있어 지금.
왈라비, 왈라비. 은준아, 캥거루 친척이래.
얘도 건강.
아니야, 가자. 은준아, 북극 여우래, 북극 여우.
너 진짜 멋있어. 근데 얘, 얘, 얘네 지금 자고 있어.
오, 여우래, 여우.
눈이 눈이 완전 빨개.
눈 봐, 눈 봐. 어떻게 저렇지? 신기하네. 원래 그런가?
아니, 저래.
자, 이리 올라가.
일로 올라가서 던져.
올라가. 관심이 없네?
나 배불러.
저도 배부른가 봐.
아, 아, 작은 거라서?
오, 먹는다. 오, 먹는다.
음, 작은 거라서. 반달가슴 곰은 은준아, 호박아, 반달가슴 곰은 점점 좀 숫자가 줄어들고 있대, 세계에서.
알아.
음, 그래서 귀한, 귀한 동물이야. 말 같아, 말. 우와! 예쁘다!
응.
쪼니. 엄마 어디 갔냐, 또. 일로 와봐.
엄마의 당근 줘.
당근 줄 거야? 마음에 들어?
말들이 먹이를 주니까 싸워요.
오, 싸운다. 하나 빤, 야, 잠깐 반, 반 쪼개주는 게 어떠니?
어, 잠깐만.
줘봐. 줘봐, 엄마가 쪼갤게. 왜 손으로 주지 말고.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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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고. 열받았어. 자기가 먼저, 얘 먼저 줘. 얘가 먼저 왔잖아. 어, 줘.
어!
서열이 얘가 높은가 보다.
아.
얘 먼저 줘라. 그냥 서열 높은 애 주고, 그 작은 거는 걔 줘. 줘, 걔 줘.
엄마 한 봉지 더 사.
우와, 은준아, 경주마래, 경주마.
아빠. 엄마 햄버거 싫어해.
은준아, 일로 와봐. 손 소독 좀 해줘.
차에 호박도 있어.
바구니 하나 더 사주면 안 돼?
늦었어.
그런데 하다가
Dog, dog.
강아지 이포주다, 이포.
자, 여기가 dog, 여기가 dog village인가 봐.
어.
너무 많다.
아, 귀여워라. 잘라주, 잘라줘야 되나?
<laughs> 귀여워. 야, 야, 세 마리 왔어.
잘라, 잘라.
잘라, 잘라.
세 개로 잘라.
응, 하나씩 줘, 하나씩.
야, 야, 야.
어, 그렇게.
너무 많이 잘라주지 마, 야.
얘들 덩치가 있는데.
덩치가 있는데 이거 가지고 되겠냐?
그 내려놓고, 그 내려놓고, 딴 데로 내려놓고.
자,
응. 하나씩 나눠줘, 사이좋게. 하나씩.
하나. 자, 또 하나. 저 큰, 큰, 큰 녀석들.
다른 애 줘야지, 다른 애로.
아이, 귀여워. 쟤.
얘들은 그래도 착하다.
착하네. 저, 저, 저.
제 왼쪽.
아이고, 이뻐라.
안녕.
안녕.
아유, 사이좋게 녀석들. 하나씩.
쟤, 쟤 먼저.
착한 막내 동생부터.
응.
막내부터, 막내부터. 하나.
응. 자, 돌려봐.
그리고
자,
둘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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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째 온다.
첫째 온다.
착한 첫째.
얘 침 묻었어.
큰형, 큰형.
그냥. 얘는 참 착하네. 그리고 뺏어 먹지도 않고. 빠빠.
말이랑 진짜 잘.
골든 리트리버네.
골든 리트리버.
얘들이 걔네들이잖아. 그 장애인들, 저기, 시각장애인들 그 안내해주는 그런 견 아니야?
아, 그래? 그게 골든 리트리버, 리트리버야?
어, 영리하고 상냥한 골든, 맹인견, 맹인 안내견.
음. 어.
얘네들 다 주고 가자. 두 개 남았어.
응. 어떻게 나눠주지?
어, 강아지 침 묻었어, 야.
어떻게 나눠주지? 두 명, 두 마리인데?
야, 어떻게 나눠줄까? 요거, 요거 짝 자르자, 이렇게. 이거 먼저 줘.
하나씩 던져줘. 던져줘도 되겠다.
제일 작은 애가.
작은 애가 있고. 걔가 제일
으아!
자, 자, 자. 큰 애도 줘.
음. 제일 크네.
막내가 제일 커. 막내가 제일 커.
얘네들 훈련 받은 것 같아.
음.
그치? 딱 보니까 기다, 제일 작은 애 요거.
작, 제일 작은 거.
저기 첫째 형이 제일 작아.
훈련, 훈련 받은 거 기다리잖아.
다 됐다. 다 먹었다.
다 먹었어.
와.
건빵 줘도 되나?
원준아, 앞에 서봐. 아빠가 사진 찍어줄게. 삼형제랑.
일본 원숭이.
일본은, 여기 봐봐. 여기 보세요. 마스크 내, 자, 여기 서봐. 앞에 서봐. 골든 리트리버. 자, 사진 찍어줄게. 애들 간다. 원준아, 여기 강아지 유치원이래, 여기가. 아기 강아지들.
엄청 귀여워. 되게 귀엽다. 꼬맹이들. 그치, 여기 있네.
시원하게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다음에도 재밌는 영상을 도와게 구독과 좋아요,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